런던 정경대학교 국제정치경제학과 교수실, 오후 3시. 알렉산드라 브룩스는 책상 위에 펼쳐진 세계 지도를 바라보며 커피 한 모금을 마셨습니다. 43살의 그녀에게 세계는 이미 익숙한 체스판과 같았어요. 미국, 중국, 러시아, 그리고 유럽연합. 이 거대한 플레이어들의 움직임을 분석하고 예측하는 것이 그녀의 전문 분야였죠. 벽면을 가득 채운 서가에는 그녀가 집필한 국제정치 관련 저서들이 즐비했습니다. 글로벌 파워의 재편, 경제안보와 신냉전, 지정학적 균형의 미래 등 굵직한 제목들이 그녀의 학문적 권위를 말해주고 있었어요. 영국 외교부 경제안보 고문을 역임했던 경력은 그녀를 이론과 실무를 모두 아우르는 전문가로 만들어주었죠. 하지만 오늘 그녀의 표정은 평소와 달랐습니다. 책상 위에 놓인 공문서를 다시 한번 들여다보며 미간을 찌푸렸어요. 국제경제안보 포럼 프로젝트, 한국의 전략적 영향력 조사 및 보고서 작성. 제목만 봐도 뻔한 결과가 예상되는 과제였죠. 한국 정도면 일주일이면 충분히 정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아시아의 중견국 정도겠지. 알렉산드라는 속으로 중얼거리며 펜을 돌렸어요. 제조업 기반의 경제, 미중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는 외교. 그럭저럭 선진국 대열에 합류한 나라 정도로 예상하고 있었거든요. 지칠 듯도 뻔한 시나리오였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템스강은 여전히 회색빛이었고 런던의 하늘도 언제나처럼 흐렸어요. 이 익숙한 풍경 속에서 자란 그녀에게 아시아는 여전히 먼 곳이었습니다. 물론 학문적으로는 충분히 연구했지만 실제로 발을 디뎌본 적은 없었죠. 특히 한국은 더욱 그랬어요. 알렉산드라는 항공편 예약 확인서를 마지막으로 점검했습니다. 내일 오후 인천공항 도착 예정. 일주일간의 현지 조사를 통해 보고서를 완성하고 돌아올 계획이었어요. 간단 명료한 스케줄이었죠. 하지만 그녀는 아직 몰랐습니다. 이번 여행이 단순한 학술 조사가 아니라 자신의 모든 믿음을 뒤흔들어 놓을 경험이 될 거라는 사실을 말이에요. 가방을 정리하며 알렉산드라는 마지막으로 세계 지도를 훑어봤습니다. 한반도는 여전히 작은 점으로만 보였어요. 조용한 나라에서 조용히 조사하고 돌아오자. 그녀는 이렇게 다짐하며 교수실 불을 껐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그녀가 깨닫게 될 것은 세상에서 가장 조용하지 않은 나라를 만나게 되리라는 사실이었죠. 인천공항에 발을 디딘 순간 알렉산드라 브룩스는 자신이 준비해온 선입견과 다른 풍경에 미묘한 당황감을 느꼈습니다. 런던 히드로 공항에서 겪는 긴 대기줄과 지저분한 화장실, 무례한 직원들을 떠올리며 비슷할 거라 예상했던 그녀였죠.
하지만 입국 심사대는 질서정연했고 직원들은 예의 바르면서도 신속했습니다. 심지어 공항 화장실조차 런던 웬만한 호텔보다 깨끗했어요. 이상하네. 알렉산드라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마치 누군가 미리 준비해둔 것처럼 모든 게 매끄럽게 돌아가고 있었거든요. 런던 정경대에서 국제정치경제학을 가르치며 수많은 국가들을 분석해왔던 그녀에게 이런 효율성은 오히려 의심스러웠습니다. 공항에서 나와 택시를 기다리는 동안 안내자로 배정받은 김서진이 나타났습니다. 30대 초반으로 보이는 서진은 정확한 영어로 자기소개를 마친 뒤 "교수님, 시간이 소중하시니 바로 호텔로 모시겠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 말투에는 불필요한 수사나 애매한 표현이 전혀 없었죠. 차창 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서울의 모습은 알렉산드라가 예상했던 것과 달랐습니다. 무질서하고 시끄러울 거라 생각했던 아시아의 대도시가 아니라 오히려 런던보다 질서정연해 보였거든요. 도로는 깨끗했고 건물들은 현대적이면서도 조화로웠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어요. 겉모습만 그럴듯하게 꾸며놨을 뿐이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호텔 체크인을 마친 뒤 서진이 근처 한 식당으로 안내했습니다. 간단한 저녁 식사를 하시죠 라는 서진의 제안에 알렉산드라는 내심 걱정했어요. 아시아 음식 특유의 자극적인 향신료나 기름진 요리를 예상했거든요. 그런데 음식이 나오는 속도에 그녀는 깜짝 놀랐습니다. 주문한 지 정확히 5분 만에 깔끔하게 담긴 불고기 정식이 테이블에 올려진 거예요. 이 나라, 어딘가 이상하군. 알렉산드라는 작은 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음식 맛은 예상보다 훨씬 섬세했고 서비스는 런던 어느 고급 레스토랑보다 빨랐어요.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 편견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속도는 빠르지만 깊이는 부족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며 여전히 냉정하고 오만한 시선을 유지했죠. 둘째 날 아침, 알렉산드라는 서진과 함께 삼성 반도체 연구개발센터로 향했습니다. 국제경제안보 포럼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한국의 기술력을 직접 확인해 보려는 목적이었죠. 영국 외교부에서 받은 브리핑 자료에는 한국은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일정한 성과를 보이고 있음이라고 간단히 적혀 있었습니다. 전형적인 외교 문서의 절제된 표현이었어요. 연구센터에 도착해 첨단 장비들을 둘러보던 중 알렉산드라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런던에 있는 동료 마이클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알렉산드라, 큰일 났어. 킹스칼리지 자율주행차 연구소가 갑자기 전면 중단됐어. 시스템이 완전히 먹통이야. 무슨 소리죠?
어떻게 그런 일이. 알렉산드라는 당황했습니다. 킹스칼리지 연구소는 영국이 자랑하는 인공지능 자율주행 기술의 핵심 거점이었거든요. 마이클은 숨 가쁘게 설명을 이어갔어요. 한국 쪽에서 펌웨어 패치 요청을 보냈는데 우리 본부에서 무시했대. 그런데 갑자기 시스템이 안전 모드로 전환되면서 모든 게 멈춰버린 거야. 전화를 끊은 알렉산드라는 옆에 있던 서진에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서진은 잠시 생각하더니 조용히 말했어요. 아, 그 건이군요. 저희가 2주 전에 미리 공지했는데. 그 말투에는 놀라움이나 당황함이 전혀 없었습니다. 마치 예상된 일이었던 것처럼 담담했죠. 예고했다고요. 알렉산드라의 목소리에 긴장감이 스며들었습니다. 서진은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보안 업데이트 관련해서 협력사들에게 모두 통보했습니다. 대부분은 즉시 반영하셨는데 일부에서 지연되었네요. 그 순간 알렉산드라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생각했던 기술 협력의 방향이 완전히 뒤바뀌어 있었다는 걸 말이죠. 영국의 첨단 연구소가 한국 기업의 펌웨어에 의존하고 있었고 그 의존성이 이렇게 치명적일 줄은 몰랐던 거예요. 알렉산드라는 자신이 준비해온 보고서의 첫 번째 페이지를 떠올렸습니다. 한국 제조업 기반의 중진국이라고 적혀 있던 제목이 갑자기 낡아 보였죠. 예상보다 훨씬 중요하잖아. 그녀는 속으로 중얼거리며 첫 번째 충격을 받았습니다. 셋째 날 점심시간, 서진은 알렉산드라를 홍대 근처의 작은 백반집으로 데려갔습니다. 특별한 곳은 아니지만 진짜 한국 음식을 드셔보시라고요 라는 서진의 말에 알렉산드라는 내심 의아했어요. 국제적인 인사를 모시는 자리에서 이런 소박한 식당을 선택하다니 뭔가 의도가 있는 것 같았거든요. 식당 문을 열고 들어서자 오래된 플라스틱 의자와 낡은 탁자들이 보였습니다. 런던의 미슐랭 레스토랑들과는 정반대의 분위기였죠. 하지만 알렉산드라는 곧 놀라게 되었어요. 메뉴판을 보자마자 아주머니가 다가와 김치찌개 2개, 맞죠? 라고 물었고 정확히 7분 후에 김이 모락모락 나는 김치찌개와 함께 15가지 반찬이 테이블을 가득 채웠습니다. 이게 다 무료인가요? 알렉산드라가 물었을 때 옆 테이블에 앉아 있던 외국인 청년이 웃으며 끼어들었어요. 저도 처음엔 믿을 수 없었어요. 전 마르코인데 이탈리아에서 온 교환학생이거든요. 마르코는 유창한 영어로 말을 이어갔습니다. 로마에서 이 정도 퀄리티의 식사를 하려면 최소 30유로는 내야 해요. 그런데 여기선 5,000원. 알렉산드라는 젓가락질에 익숙하지 않았지만 음식 맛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김치찌개는 생각보다 깊은 맛이 났고 각각의 반찬들도 나름의 균형을 이루고 있었어요.
무엇보다 놀라운 건 위생 상태였죠. 식기는 깨끗했고 주방에서 나오는 소리들도 체계적이었습니다. 유럽보다 나아요, 솔직히. 마르코가 다시 말했습니다. 밀라노 대학가 근처 식당들보다 훨씬 깔끔하거든요. 처음엔 저도 의심했는데 이제 일주일에 4번은 와요. 그 말을 들은 알렉산드라는 무의식 중에 자신이 가지고 있던 기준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유럽식 서비스, 유럽식 품질, 유럽식 시스템이 절대적 기준이라고 믿어왔던 자신을 말이죠. 식사를 마치고 나오면서 알렉산드라는 서진에게 물었어요. 모든 식당이 이런 건 아니겠죠? 서진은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특별한 곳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냥 평범한 동네 식당이에요. 그 순간 알렉산드라는 자신의 무의식적 우월감과 현실과의 괴리를 처음으로 인식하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백반집에서 느낀 이 경험이 단순한 식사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는 걸 알게 되었죠. 넷째 날, 알렉산드라는 서진과 함께 울산으로 향했습니다. 현대중공업 조선소를 방문하기 위해서였죠. 기대감보다는 의무감으로 스케줄을 소화하는 기분이었어요. 영국도 한때 조선업의 강국이었지만 이제는 과거의 영광일 뿐이었거든요. 아시아의 조선소라면 비슷비슷하겠지라고 생각하며 버스에 몸을 맡겼습니다. 울산에 도착해 조선소 정문을 통과하는 순간 알렉산드라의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그야말로 압도적이었어요. 축구장 몇 개를 합친 것보다 큰 선박들이 거대한 크레인들 사이에서 조립되고 있었고 수천 명의 작업자들이 마치 오케스트라처럼 조화롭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저게 정말 배인가요? 알렉산드라가 넋을 잃고 중얼거렸을 때 서진이 웃으며 대답했어요. 컨테이너선이에요. 24,000개의 화물 컨테이너를 실을 수 있죠. 그 규모에 압도된 알렉산드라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런던 템스강에서 본 그 어떤 선박보다도 컸거든요. 안내를 받으며 조선소 내부를 둘러보던 중 서진이 한 사람을 소개했습니다. 저희 아버지예요. 김상호라고 하는데 여기서 30년 넘게 일하셨어요. 50대 후반으로 보이는 김상호 씨는 작업복을 입고 있었지만 그 눈빛에는 특별한 자부심이 서려 있었어요. 교수님, 영국에서 오셨다고 들었습니다. 김상호 씨의 목소리에는 겸손함과 동시에 당당함이 묻어났어요. 저희가 만드는 건 단순한 배가 아닙니다. 바다를 정복하는 도구죠.
그는 용접 작업 중인 동료들을 가리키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저 한 점 한 점의 용접이 태평양을 건너는 거예요. 우리가 바다를 만든다고 생각해요. 그 말을 들은 알렉산드라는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단순한 제조업이 아니라 기술과 노동에 깃든 철학을 느꼈거든요. 김상호 씨는 계속해서 설명했어요. 영국도 조선업이 발달했었다고 들었어요. 하지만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는 멈추지 않았거든요. 그 순간 알렉산드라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규모의 문제가 아니야. 철학이야 라고 속으로 중얼거리며 압도감과 함께 새로운 시각을 얻게 되었죠. 다섯째 날, 알렉산드라는 킨텍스에서 열린 한국 방산 전시회에 참석했습니다. 서진의 안내로 전시장에 들어서자 웅장한 규모의 무기 체계들이 그녀를 맞이했어요. K2 전차, K9 자주포, KF-21 전투기 등 실물 크기의 장비들이 전시되어 있었죠. 알렉산드라는 내심 놀랐습니다. 한국이 이런 걸 만들 수 있다고? 전시장을 둘러보던 중 영국 외교부 후배인 캐서린 윌슨을 우연히 만났어요. 캐서린은 냉소적인 미소를 지으며 알렉산드라에게 다가왔습니다. 선배님도 여기 오셨네요. 그런데 진짜로 한국산 무기로 유럽이 재편된다고 믿으세요? 캐서린의 목소리에는 전형적인 영국인의 회의주의가 스며 있었어요. 글쎄, 직접 보니까. 알렉산드라가 대답하려던 순간 옆에서 대화를 듣고 있던 폴란드 국방부 관계자가 끼어들었습니다. 실례합니다만 저희는 이미 K2 전차 1000대를 계약했습니다. 그의 영어는 약간 어색했지만 확신에 찬 어조였어요. 독일 전차보다 성능이 좋고 가격도 합리적이거든요. 캐서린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정말요? 하지만 기술적 신뢰성은 어떤가요? 폴란드 관계자는 웃으며 답했어요. 신뢰성이야말로 저희가 한국을 선택한 이유입니다. 러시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저희에게는 검증된 기술이 필요하거든요. 한국 무기는 실전에서 증명됐어요. 알렉산드라는 그 대화를 들으며 충격을 받았습니다. 폴란드뿐만 아니라 전시장 곳곳에서 동유럽, 중동, 아시아 각국의 관계자들이 한국 무기에 관심을 보이고 있었거든요. 노르웨이 해군 관계자는 KSS 잠수함 모델 앞에서 진지한 토론을 벌이고 있었고, 사우디아라비아 대표단은 천궁 방공 시스템에 대해 열띤 질문을 쏟아내고 있었어요. 우리가 선도자라는 믿음, 너무 오래된 것 아닐까? 알렉산드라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한국이 무기 수입국에서 주요 수출국으로 탈바꿈한 것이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니라 국제 질서의 변화를 의미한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캐서린은 여전히 회의적이었지만 알렉산드라는 이미 두 번째 충격을 받고 있었습니다. 여섯째 날 저녁, 서진은 알렉산드라를 한강공원으로 데려갔습니다. 오늘은 조금 다른 걸 보여드리고 싶어요 라고 말하며 야외 상영회가 열리는 곳으로 안내했죠. 그곳에는 서진의 친구 지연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지연은 K-드라마 제작사에서 조감독으로 일하고 있다고 자기소개를 했습니다. 오늘 상영하는 작품은 겨울연가예요. 20년 전 작품이지만 아직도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죠. 지연의 설명을 들으며 알렉산드라는 의아했어요. 드라마 하나가 그렇게 큰 영향력을 가질 수 있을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상영이 시작되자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수천 명의 관객들이 스크린에 집중하고 있었고, 슬픈 장면에서는 함께 울고, 로맨틱한 장면에서는 함께 웃었어요. 알렉산드라는 그 광경에 놀랐습니다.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하나의 이야기에 이렇게 몰입할 수 있다니 말이죠. 중국에서 온 관광객은 한국어 대사를 따라 하고 있었고, 동남아시아에서 온 젊은이들은 주인공들의 패션을 따라 입고 있었어요. 신기하죠? 지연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리는 감정으로 설득해요. 총 없이 이긴다는 건 이런 거예요. 그 말을 들은 알렉산드라는 처음으로 문화의 힘을 실감했습니다. 정치나 경제와 달리 드라마는 사람들의 마음을 직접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상영이 끝난 후 관객들은 자연스럽게 한국 음식을 찾았고 한국어 몇 마디를 배우려고 했어요. 어떤 이들은 한국 여행 계획을 세우고 있었죠. 알렉산드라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소프트파워의 실체라는 걸 말이에요. 군사력이나 경제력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을 문화가 해내고 있었던 거죠. 문화가 전략보다 강하다니 믿을 수 없어. 알렉산드라는 속으로 중얼거리며 감정적 공감을 경험했습니다. 지연은 마지막으로 덧붙였어요. 드라마 하나가 한국에 대한 인식을 바꿔놓거든요. 이게 우리만의 무기죠. 그날 밤 알렉산드라는 처음으로 한국의 감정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일곱째 날, 알렉산드라는 호텔 방에서 혼자 지난 며칠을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서진이 준비해준 자료들을 다시 들여다보며 과거 자신이 작성했던 외교 문건들을 떠올렸어요. 한국 중립형 파트너국, 대외 의존도 높음, 독자적 판단력 제한적이라고 분류했던 기억이 났죠. 하지만 지금 보니 그 판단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반도체법 사례를 다시 살펴봤어요.
미국이 중국 견제를 위해 반도체법을 제정했을 때 한국은 단순히 따르지 않았습니다. 자국의 이익을 먼저 고려하며 선별적으로 협력했죠. 사드 배치 논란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중국의 경제 보복에도 불구하고 안보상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밀어붙였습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 사태는 더욱 인상적이었어요. 일본이 반도체 핵심 소재 수출을 제한했을 때 한국은 굴복하지 않고 소재 국산화에 성공했습니다. 심지어 그 과정에서 기술 경쟁력을 더욱 높였죠. 알렉산드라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이 강대국들의 압력에 굴복하지 않는 나라라는 걸 말이에요. 오후에 서진과 만나 이런 생각을 나누었을 때 서진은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우리는 동의보다 판단을 택합니다. 그 한마디가 알렉산드라에게는 번개처럼 다가왔습니다. 미국에게도 중국에게도 일본에게도 무조건적인 동의를 하지 않는다는 의미였거든요. 진짜 강국의 조건이 이런 거구나. 알렉산드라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군사력이나 영토의 크기가 아니라 독자적 판단력과 그것을 밀어붙일 수 있는 능력이 진정한 강국의 조건이라는 걸 깨달았죠. 자신이 그동안 얼마나 피상적으로 국제정치를 바라봤는지에 대한 부끄러움과 함께 한국에 대한 깊은 존경심이 생겨났습니다. 그날 밤 알렉산드라는 완전히 각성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분석의 대상이 아니라 배움의 대상이었어요. 자신이 런던으로 돌아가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도 분명해졌죠. 진실을 말하는 것, 그것이 그녀에게 주어진 사명이었습니다. 런던으로 돌아온 지 2주 후 알렉산드라는 국제전략포럼의 연단에 서 있었습니다. 청중석에는 각국의 외교관, 학자, 기업인들이 자리하고 있었어요. 그들 모두가 그녀의 한국 보고서를 기다리고 있었죠. 하지만 알렉산드라는 준비해온 파워포인트 슬라이드를 보지 않았습니다. 대신 주머니에서 작은 메모리 칩 하나를 꺼내 들었어요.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나요? 알렉산드라의 목소리가 강당에 울려 퍼졌습니다. 이 작은 칩 하나가 멈췄을 때 런던의 자율주행차 연구소가 멈췄습니다. 프랑크푸르트의 인공지능 센터도 멈췄고 도쿄의 로봇 공장도 멈췄어요. 청중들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알렉산드라는 메모리 칩을 높이 들어 올렸어요. 그리고 이 칩을 만든 조용한 나라가 지금 세계를 움직이고 있습니다. 강장 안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녀의 다음 말을 기다리고 있었죠. 저는 이번 조사에서 한국을 중견국으로 분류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틀렸습니다. 알렉산드라의 목소리에 확신이 서려 있었어요. 한국은 우리가 생각하는 전통적인 강대국이 아닙니다. 영토도 작고 인구도 많지 않죠.
하지만 세계의 흐름을 바꾸고 있습니다. 청중석에서 한 외교관이 손을 들었어요. 교수님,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알렉산드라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한국이 만든 드라마 한 편이 동남아시아 젊은이들의 꿈을 바꿉니다. 한국이 만든 전차가 유럽의 안보 지형을 재편하고 있어요. 그리고 한국이 만든 이 작은 칩이 없으면 우리의 일상이 멈춰버리죠. 강당 뒤쪽에서 기자들이 카메라를 들이대기 시작했어요. 알렉산드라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국력을 군사력과 경제 규모로만 측정해왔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힘은 다른 곳에 있어요. 세상을 멈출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창조력이죠. 질문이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한국의 위험 요소는 없나요? 미중 갈등에서 한국의 역할은, 유럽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하지만 알렉산드라는 모든 질문에 대해 단 한 문장으로만 답했습니다. 한국은 강대국이 아닙니다. 그녀가 마이크에 대고 또렷하게 말했어요. 흐름을 바꾸는 나라입니다. 그 순간 강당 안이 완전히 조용해졌습니다. 기자들의 카메라 셔터 소리만 들릴 뿐이었죠. 연단에서 내려온 알렉산드라는 더 이상 질문에 답하지 않았어요. 대신 조용히 강당을 빠져나갔습니다. 복도에서 그녀는 휴대폰을 꺼내 서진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고마웠습니다. 진실을 보게 해주셔서. 그날 밤 뉴스에서는 알렉산드라의 발표가 톱뉴스로 다뤄졌습니다. 영국 석학, 한국을 흐름을 바꾸는 나라로 제정해 제목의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하지만 알렉산드라는 이미 다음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것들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 그것이 그녀의 새로운 사명이 되었죠. 인천공항에서 처음 느꼈던 당황스러움부터 조선소에서 경험한 압도감, 드라마 상영회에서 느낀 감동까지 모든 경험이 그녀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제 알렉산드라 브룩스는 한국을 분석하는 학자가 아니라 한국을 세계에 알리는 대변자가 되어 있었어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감동만만세 사연 어떠셨나요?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은 해외 감동 사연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